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서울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거나 아니면 박수로서 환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철수와 유승민, 박주선 세 분의 힘을 모아서 미래 서울을 만들어갑니다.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 제대로 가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일자리는 늘고 있고 입시제도는 정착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첫 해부터 폭등한 최저임금에 자영업자들 죽을 맛입니다. OECD 국가 대부분이 경제 호황인데 대한민국 경제만 일자리 줄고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교육개혁이라는 이름으로 대학 입시 제도를 수시로 바꿔서 올해, 내년, 내후년, 그리고 2021년까지 입시제도 매년 다릅니다. 학생들, 학부모들 혼란스럽습니다. 비닐과 스티로폼 수거 중단될 거란 사실 예고된 일인데 10달 동안 손 놓고 있다가 우리나라만 쓰레기 대란 자초했습니다. 안 될 게 뻔한 개헌안을 법무장관도 아닌 민정수석이 3부작 설명회 하며 노골적으로 지방선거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견제받지 않는 권력은 흔히 낭떠러지로 자신을 인도한다고 합니다. 전임 대통령들이 그랬습니다. 우리 정치에 견제와 균형이 절실합니다. 상황이 이런데 여당과 준여당은 꿀먹은 벙어리고 야당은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대의기관인 국회가 정부를 견제하지 못할 때 시민께서 할 수 있는 일은 댓글 쓰거나 투표하는 것뿐입니다. 온라인을 통한 정치적 의사표시도 중요하지만 역시 세상을 바꾸는 것은 투표입니다. 서울시장 선거에 시민들은 늘 커다란 정치적 의미를 부여하셨습니다. 지난 23년간의 민선시장 시기 대부분 5명의 시장 중 4명이 야당 시장이었습니다. 이건 서울 시민의 민주의식이 작동한 결과입니다. 이번 6.13 선거 역시 핵심은 견제와 균형입니다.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표는 한 곳으로 모아야 힘이 되고 의미가 있습니다. 야권의 대표 선수로 나온 저 안철수로 힘을 모아주시기를 호소합니다.